안녕하세요, 와이제이모터스입니다. 제품의 리뷰나 이런 것들은 아니고요. 전기자전거를 구매할 때, 전동 스쿠터를 구매할 때 어떤 부분을 주의 깊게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간지러운 부분을 긁어드릴 수 있도록 제가 이 영상에서 내용을 꽉 채워서 담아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면허가 필요한지 아닌지 이 부분을 가장 먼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우선 전기자전거는 세 가지의 구동 방식으로 나눠지는데요. 파스만 인증받은 파스 전용 제품, 스로틀 전용 제품, 파스 스로틀 겸용 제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고요. 파스 인증으로만 받은 제품들은 엄지 그립으로 이렇게 누르는 스로틀과 당기는 스로틀이 빠져있는 제품들입니다. 만 십삼 세 이상 누구나 면허증 없이 주행이 가능하며 일반 자전거처럼 동일하게 전기 자전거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스로틀이 달릴 경우에는 면허증이 필요하고요. 만 십삼 세 이상 누구나 타는 게 아니라 원동기 면허 혹은 자동차 면허 일 종, 이 종 관계없이 면허증만 있으면 누구나 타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파스와 스로틀 겸용으로 된 제품은 면허증이 동일하게 필요합니다. 전기자전거를 선택하실 때 면허증이 있어야 되는지 없어야 되는지 여부는 파스 인증을 받았는지 스로틀 인증을 받았는지 혹은 파스 스로틀 겸용으로 받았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목적입니다. 금액이 아니에요. 내가 어떤 목적으로 사용할지가 가장 중요한 게 전기자전거입니다. 어, 저는 배달용으로 사용할 게 아닌데 장거리를 가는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출퇴근과 마실만 하는 입장에서 거리가 많이 나온다면 용량도 크니까 조금 배터리가 무겁겠죠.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단거리만 갈 수 있는 제품만 사시더라도 편안한 라이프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니어바이크의 클래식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생활형, 출퇴근과 클래식하게 옷을 입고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제품이고, 퀄리스포츠사의 이큐도 있고 니어바이크의 카고도 있는데, 그리고 또 요즘 주목받고 있는 제품들이죠. 자토바이 디자인도 그렇고 성능과 스펙면에서 고스펙이기도 하면서 다양한 금액대에 형성이 돼 있는 제품들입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면 대표적으로 저희는 엑스라이더, 니어바이크, 퀄리스포츠, 벤틀러스, 세그웨이 이렇게 다섯 가지 브랜드만 취급하고 있고요. 이 회사가 얼마나 몇 년간 유지가 되고 있으며 소비자의 평은 어떤지 그런 거는 저희 판매 리뷰뿐만 아니라 다양한 리뷰들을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제가 이 업을 초창기에 시작할 때 느꼈던 부분이에요. 제품인데 저희 창고에 재고가 수천만 원치가 재어 있습니다. 그 제품의 스쿠터, 전동 스쿠터들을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었는데 일단 회사의 마인드가 쓰레기입니다. 소비자의 입장에서 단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부품 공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창고에 수천만 원치 재고가 재어 있는 게 모터도 없거나 배터리가 없고 컨트롤러가 없고 핸들이 없고 앞바퀴가 없고 뒷바퀴가 없고 프레임에 무슨 커버가 없고 이런 부품들이 다 하나하나씩 알맹이가 빠진 제품들이 정말 많이 서 있습니다. 그 이유가 제가 그 제품을 많이 판매했었고 소비자분들에게 불편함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제가 판매를 했으니 책임을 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품을 하나하나 빼서 쓰기 시작했고 그 제품에 대해서 비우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알맹이가 빠진 제품들이 수없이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케이씨 인증 여부입니다. 자, 쿠팡에서 보면 구매 대행으로 전기자전거 삼십만 원, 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죠. 네, 저 쿠팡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 매출에 타격 입을 수 있는데 타격 입으세요. 타격 입으라고 하는 말이에요. 왜 정상적으로 인증을 해서 판매하는 제조사들은 한 대를 인증받는데 수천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는데 왜 본인들은 부품 공급도 똑바로 안 하고 고객센터도 똑바로 안 하고 매장도 일반적으로 운영하지 않으면서 본사의 체계도 확실하게 성립돼 있지 않으면서 저렴하게 판매해서 전기자전거 시장에 대한 인식을 안 좋게 만드시나요? 지금 뉴스에 나오는 폭발하는 제품들 있죠? 전부 다 그쪽 그런 제품들에서 나오는 거예요. 중국산 셀이 들어가고 중국에서 제조했고 케이씨 인증 없고 배터리에 케이씨 인증 정상적으로 붙지 않은 제품들 위험해요. 시한폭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제품들 구매하지 마세요. 구매 대행에 대한 아직 제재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이 폭발납니다. 같은 용량의 배터리 스펙을 보더라도 볼턴에서 보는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 배터리와 그리고 국내 그냥 중소기업에서 생산하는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 배터리와 중국에서 생산하는 삼성 셀이 들어간 사십팔 볼트 이십 암페어 제품과 동일한 용량의 제품들을 보면 금액대가 천차만별이에요. 그 이유는 안에 들어가는 비엠에스 반도체죠. 과폭발 과충전을 방지하는 그 반도체가 어떤 브랜드의 제품이 들어갔고 어느 정도의 전력량을 허용하는지 혹은 얼마나 품질이 있는 제품인지에 따라서 금액이 천차만별로 나뉘어요. 같은 삼성 셀이라고 같은 엘지 셀이라고 똑같은 게 아닙니다. 비엠에스가 컨트롤 해주지 못하면 배터리에서는 과충전 과부하로 폭발과 화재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작은 돈 쓰는 게 아니에요. 제가 비싼 제품을 구매하라는 것도 아니고요. 정상적인 유통 경로로 들어온 제품들을 구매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삼십만 원, 사십만 원 하는 구매 대행 인증이 없는 제품들, 저가형 제품들, 케이씨 인증 있으면 아, 안전하게 쓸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케이씨 인증이란 국립전파연구원이나 아니면 방송통신기자재 확인할 수가 있어요. 가끔 전동 스쿠터 회사들 중에서 스쿠터 인증만 받고 배터리는 뒤로 몰래 밀수입해서 들어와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는데 인증받은 배터리와 들어가는 배터리와 달라요. 스티커도 가짜 인증 스티커를 붙여놓는 경우도 있고 조금만 찾아보시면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희 매장에서 판매한 제품들은 인증이 되었고 회사가 튼튼하지 않은 제품들은 아예 취급하지 않습니다. 결국 그 화살은 저에게 돌아오고 저는 제조사에게 뭐라 할 수밖에 없고 제조사에게 소비자가 요청하면 결국에는 판매점에 문의하세요 라는 답변만 돌아오기 때문이고 그걸 수없이 겪었어요. 저도 지금까지 경험한 토대로 그렇지 않은 제품들은 애초에 취급도 매장 문턱에 들여놓지도 않습니다. 제 기준에서 그런 제품들은 판매해서 안 되는 제품이에요. 판매 값어치가 없는 제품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헛돈을 쓰지 않을 거고 전기 자전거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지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목적을 확인해 주시고요. 회사가 탄탄한 회사인지 장시간 오래 운영된 회사인지 케이씨 인증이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지 배터리 인증도 있고 제품에 대한 인증도 있는지 꼭 다 확인을 하셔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매 대행 사지 마세요. 제 제품 팔려는 게 아니에요. 시한폭탄을 돈 주고 살 이유가 없습니다. 전부 폭발하는 제품들, 구매 대행으로 잘못된 제품들이 폭발합니다. 국내에서 정상적으로 인증받은 제품도 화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침수 부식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해당 부품 안에 뭔가에 이어주는 변환하는 장치가 문제가 돼서 화재가 나지만 실제 그런 게 화재가 난다면 그렇게 큰 화재로 번지지 않습니다. 배터리로 들어가기 전에 그 선을 차단해 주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말했던 부분들만 체크한다면 고객님들도 전기자전거 선택을 구매하신다면 스마트한 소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기자전거를 구매할 때 고려할 진짜 메인 핵심 부분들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뭐 월 백 원 거기에도 속지 마세요. 부탁드릴게요. 광고는 광고일 뿐입니다. 그런 제품들도 피하십시오. 실제 매장에서 보고 살 수 있는 데는 흔치 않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셔도 저는 무조건 고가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고객님의 용도와 사용 목적에 맞게 추천드리기 때문에 비싼 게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제이모터스에서 전기자전거를 구매할 때 꼭 고려해야 될 사항 몇 가지를 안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